안녕하세요. Unionbay 한승연입니다. 반가워요. 네, 저희 카라는요, 한국에서 컴백할 앨범 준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또 그 이후에 콘서트도 예정이 되어 있고, 또 멤버별로 각각 단편 드라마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너무나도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다 챙겨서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작년쯤부터 항상 유행하던 게 꽃무늬 프린트였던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 보면 봄, 여름에 많이 입었는데 이번 유니온베이에서는 가을에 입을 수 있는 약간 도톰한 치마로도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 꽃 프린트가 들어간 치마가 저는 너무 예뻤어요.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올해도 유니온베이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카라의 한승연이었습니다. 안녕! 올가을에 여러분 모두 딜리셔스 유니온베이!
Delicious Union Bay.
안녕! <laughs>